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루 종일 밭에서 죽고라힘들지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찬밥 한 덩어리도 대충 부풋하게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 겨울 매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배부르다 생각 없다 자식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발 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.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손톱이 가꿀 수조차 없이 닳고 눈뜨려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 속속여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그것이 마냥 넋두리인 줄만 알았는데 한밤중 자다 깨워 밤 구석에서 소리 지여오는 엄마를 본 후에 아 엄마는 그러면 안되는 것이었습니다 엄마는 그러면 안되는 것이었습니다 감사